절대로 가금하는 거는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, 여러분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8월 기프트 5만원짜리 10분한테 드리겠습니다. 그 중에 또 눈에 확 튀네요. 또 킵 선물 하나 드립니다. 야, 난닝구 잘생겼다. 이제 여자분 같은데. 야, 저 공가라. 이 스바람이 엘리뇨 어딨노? 야, 이 스바람아. 야, 니가 지금 뭐 이렇게 뭐 말할 때가 공가라, 이 새끼. 닝구형 방송에서 레전드 나옴. 강화하는데 90% 확률 두 번 실패하니까 닝구형이 하는 말. 이게 무슨 일이고 태생시 강화 확률 실합니까? 그 병. 자, 이 스바람 잠깐만. 아, 임마 공가라. 얘들아, 못 참겠다 이거. 그 병신 방송 보는 사람이 있구나. 모바일 게임기. <laughs> 아이, 스바람이 뭐 하루살이. 왜? 뭐 터졌는데? 뭐 터졌는데? 15? 15강? 16 백화검! 상세한 안내를 드리지 못하고 긴급히 서버 점검을 합니다. 현재 장비 복구, 이게 언제부터 있었던 건데? 2주 전? 미쳤. 야, 공지 50만 명 봤네. 이거 바람의나라 공지를 50만 명이 봤네. 1시간 만에. 사람들이 관심이 겁나 많은 것 같은데, 이거. 지금 일단은 뭐 공지가 거의 뭐 한 50만 명 넘게 이 공지를 다 읽었고, 지금 뭐 이게 여러분들 솔직하게 뭐 터지건 터졌습니다. 그래서 공지도 이렇게 지금 때렸는데, 공지에다가 도사 경험치 이게 1차적으로 이제 터진 거네. 그지? 그래서 뭐 이제 일단 요걸 확인하고 있고, 요게 오전에 올라오고 나서 6시 15분에 임시 점검을 들어갑니다. 지금이 8시 20분인데 2시간이 지났는데 정각 8시에 공지가 하나 더 나옵니다. 장비 복구 시스템 원인 파악, abusing 현황에 따라서 제한, 이용. 지금 이제 요렇게 떠가 있고, 게임이 언제 열릴지 모르네. 나는 진짜 그랬거든. 도깨비 방망이가 내가 5짜리입니다. 왜 5짜리 끼냐, 5짜리 끼냐. 끼고 싶어 끼는 게 아니고 내고도 한번 복구하는데 엄청나게 힘듭니다. 그 내가 그 복구를 한 3번 4번 했거든. 그러면 그 재료도 있어야 되고 알잖아. 내 복구하는 거를 방송으로 보여줬으니까. 그래가 강화를 또 해. 하면 또 깨져. 그래서 내가 도깨비 방망이 7을 못 가봤다. 8을. 그래서 지금 내가 5다 5. 방망이 5인가 6인가 내가 그거 끼고 있거든. 일반 사람들은 이제 복구하는 게 사실 못한다고 봐야 돼. 근데 지금 이제 아무래도 요런 게 좀 있으니까 포럼 그래, 솔직히 너가 스바라마 전부 다 게임 잘하는 BJ들. 나는 게임도 못해요 사실. 그러니까 뭐 나이 40 하나인데 나도 뭐 어떻게 저기 뭐 이렇게까지 저 올라온지 모르겠는데 밥 먹다가 게임 하다 하게 된 게 지금 이까지 왔어. 어? 얘들아, 너희들도 내 그래 생각하지. 한 박자. 그동안 내가 존나 열심히 홍보도 하고 진짜 하루에 2개씩도 하고 막 바쁘게 살았다. 좀 쉬는 것도 괜찮다 생각하잖아. 그지? 아니야. 아, 그게 또 쉴 수가 없는 게, 아, 이 모바일 게임은 계속 이게 또 큰 게임들이 주기적으로 나오다 보니까. 근데 내가 이거는 약속할게, 얘들아. 흔히 말하는 숙제 방송을 좀 줄일란다. 힘도 들고, 아마 이제 2개, 3개씩. 나도 이제 그래는 못하겠다. 힘들다, 얘들아. 부주 돌리면서 뭐가 힘드노? 말 잘했다. 채팅방에 네모. 야, 이 서바람아, 부주가 생방송하나 내가 생방송하지. 방송을 여러 개 한다는 게 그게 힘들다는 거지. 내가 이 장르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버리니까 한 번씩 막 이렇게 벅차더라니까. 집에서는 뭐 자꾸 애기 안 보나 애기 안 보나 하지. 파수꾼 12강 했는데 정신가요? 서바람은 장난하나 지금. 뭐 자랑하나. 마 서바람아, 요런 새끼들이 문제야. 지금 뭐 상태가 비상상태인데, 어? 지거 싹 올리면서 이제 내구도 2개 남았고, 어? 응, 강화보장 10이야. 이 봐라 얘들아. 약 올리는 거야. 여기에 사실적인 글은 진짜 확실한 팩트는 몇 개 없다고 생각합니다. 이건 뭐고? 이상한 저 스샷이 이건 뭔데 이거? 야, 꼬마 유령 저 캐스퍼가 왜 이래 많아 이거? 어? 죽었을 때 이런 건가? 아닌데. 내복 입은 건데? 몰라. 이건 난 모르겠다 얘들아. 뭔지 아, 왈숙이. 아, 씨발. 아, 이거 왈숙이구나. 아니 갑자기 이게 너무 많으니까 왈숙이가 근데 왜 이래 많지? 아, 왈숙이네. 왈숙이가 왜 이래 많지? 아, 한 번씩 렉 걸려서 저래 보인다고? 여러분도 하루 종일 그냥 자유 게시판만 봐도 시간 잘 가겠네. 지금 글이 엄청나게 올라온다 얘들아. 와, 같은 분에 53분에 보통 보면 다른 카페 가면 10분 단위로 글이 하나씩 올라오는데 여기는 그냥 같은 분에 그냥 시간이 그냥 와, 53분에 뭐 댓글 읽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. 와, 졸라 많이 올라오네. 이런 거 이렇게 빨리빨리 올라오는 거는 처음 봐요. 그 중에 또 눈에 확 튀네요. 이것도 킵 선물 하나 드립니다. 야, 난닝구 잘생겼다. 이제 여자분 같은데, 야, 저 공가라. 이 서바람이 엘리뇨 어딨노? 야, 이 서바람아. 야, 니가 지금 뭐 이렇게 뭐 말할 때가 공가라 이 새끼. 키표는 무슨 키표야. <laughs> 잠깐만. 아, 씨발, 요 글 두 개가 있는데. 이정재 뒤꿈치 주름 닮음. 반응이 저 나쁜 편 아니에요, 유저들한테. 내가 바람의나라 방송은 진짜 잘했거든. 근데 어제 아래 빼고 2천만원치 내가 전설 뽑을 때 있지? 야, 사람 몸에 힘이 쑥 빠져보더라. 그러고 나서 사람이 우레가 있는데, 진짜 우레가 있는데, 다행히도 바람의나라 방송 딱 보는데 랑제가 5천만원 도전하대. 자, 형들 이거 1,000만원에 그냥 뽑아버릴게요. 그날 그러면 5천 다 썼잖아. 5천 무과금 됐잖아. 200만 다이아. 그래 그거 보면서 아, 임마 보니까 그래도 좀 다행이다. 2천에 안 나왔거든. 그마 5천에 안 나오고. BTS 뭐고? 허위정보 및 부적절한 게시글은 약간 정책의 이용정지. 미친 새끼야. 점검 풀릴 때까지 일단은 뭐 기다려보곤 있는데, 어? 닝구형 방송에서 레전드 나옴. 강화하는데 90% 확률 두 번 실패하니까 닝구형이 하는 말. 이게 무슨 일이고 태성씨 강화 확률 실합니까? 그 병. 자, 이 스바람 잠깐만. 야, 이 공가라. 아, 임마 공가라. 얘들아, 못 참겠다 이거. 어? 그 병신 방송 보는 사람이 있구나. 모바일 게임기. <laughs> 아이, 스바람이 뭐 하루살이. 내가 지금 한 달째 하고 있는데. 아니, 야, 이 미친놈이네. 하루살이 나야지. 내가 언제 하루 했나. 영상 올리는 것도 내가 제일 많은데. 난닝구 뭐 했길래 이렇게 핫함. <laughs> 야, 이거 씨발, 이거 어디서 갖고 왔냐? 아, 나 이때 생각난다. 아, 이제, 아, 씨발, 6에서 5대, 야, 도깨비 방망인데 6에서 5대 부대. 와, 내 씨발. 아, 내가 존나 귀엽대. 와, 내 지금도 머리가, 와. 아, 너희들이 역시 여러분들이 나를 저기 웃기게 해주네. <laughs> 예, 채팅 댓글 봐, 얘들아. 어? 서버 최초 5강. 호구 왔나? 50만원 쓰고 하락. 몰라, 내가 이제 성공하는 것보다 실패하고 떨어지는 거를 이제 유저들이, BJ들이 그런 거를 이제 떨어지는 거를 유저들은 좋아하거든. 근데 나는 이제 이때 성공을 하려고 한 거지. 근데 이제 실패한 거지, 얘들아.
저 23살입니다, 형님.
아, 근데 전화 왜 했는데?
형님, 사랑해요.
야, 내가 왜 좋은데?
아, 형님 너무 멋있어요. 그냥 말투하고 그냥 하나하나 다 멋있습니다, 형님.
너그 친구들 사이에서 형이 인기가 어느 정도 되노?
형님, 근데 죄송한데 저밖에 모릅니다, 형님.
아, 끊어라, 이 씨발아마. 많이, 많이 좀 알리라.
<laughs>
알았나? 와, 70만 명. 공지 70만 명. 와, 진짜 이거 게임 관심도가 엄청나게, 와, 엄청나게 높구나. 무슨 일이고? 스바, 스바, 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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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바로마. 이 봐라, 뜬다 안 가더라. 한방 줘볼라.